밝아진 것 같긴 하다. <laughs> 많이 밝아진 것 같아. 음. 오, 생일 축하드립니다. 퓨리엔 이기는 약간 일부러 안 보고 있어요, 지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시노코는 바로바로 보고 있는데 약간 퓨리엔 좀 아끼고 있어. 약간 이제 머리, 머리로는 이제 그러니까 이 뇌 머리로는 머리 잘라야지 하고 있는데 좀 안 자르고 싶어. 지방 스킨 아니면은 했을까? 음, 에반게리온 가다.
신극도 나왔죠. 저도 보고 싶습니다. 저도 응원합니다. 에버나이오즈 그때 이래니까 어렵긴 하죠. 근데 그게 좋더라고요. 타코야키 한 사발 <laughs> 맛있겠다. 미쿠 아직 차에 있어요. 나중에 그거 찍어서 릴스 올릴 거예요. 저기는 상자존이에요, 상자존. 뭐 있나? 인형이랑 에반게리온 머리띠 같은 거 있어요. 머리핀 같은 거. 음. 저거 저 그대로 일본을 못 가가지고 댄서맨 봤어요. 근데 소리가 별로 안 커요. 아니면 헤드폰 끼고 하거나. 아스카랑 레이 중에 누가 더 좋아요? 저는 카지류지. 갖고 싶다던 피규어 <laughs> 케이오 너무 비싸. 구하기도 힘들고. 어디 김씨예요? 어디 김씨일까요? 카우보이 비밥 최애캐.
근데 그냥, 그냥 봤을 때는 스파이크가 멋있긴 한데 한 두 번 정도는 봐야지 약간 그런 거 정할 수 있을 것 같아. 피규어 어디서 사세요? 어디였지? 그냥 가게? 만다라케 이런데. 머리 오늘 차분하다. 머리 안 감은 거 아니야? 머리 감아서 이런 거. 약간 저는 약간 안 감으면은 멋있어지고 감으면은 그냥 이렇게 돼요. 저, 저 술이요? 저거 그 공연할 때 받았던 그 독주 페스티벌 때. 립밤 바르라고요? 발려 있어요. 저 위스키 안 마셔요. <laughs> 이거 봐봐요. 저 안 까져 있잖아요. 근데 새 거잖아요. 장식용이에요. 밥 아직 안 먹었어. 독주 때? 아, 그때 차를 안 가져왔었나? 효은이 형 차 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지금 앰프 최근에 들어온 건데 저한테 로벤포드, 로벤포드, 로벤포드 캡처한 앰프입니다. 야호. 오, 피크 대결 아셨네요. 이 소리. 피크 소리. 원래 우승, 그때 우승을 고딩 때 쓰던 애가 했는데 그냥 아닌 것 같아요. 원래 계속 쓰던, <laughs> 지금 쓰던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다 근데 다 용도가 다 나서 약간 취향 차이라. 저 에스지 있는데 저기 안에 갇혀있어요. 미쿠피크.
그 뒤에 보여요? 머리카락. 아직도 보고 있어요? 캔트비블루? 뭐지? 감시당하는 중인가? 요즘 뭐지? 카메라가 좀 뿌예요, 제가. 핸드폰이. 겨울이라 그런가. そういえば友達にゲームをした。 진짜요. 눈 온 날에 눈 오잘 <laughs> 운전하고 있었어요. 오 센티미터 갔는데 갑자기 눈이 오더라고. 아, 오늘 뭐 먹지? <laughs> 네. 지금 눈 안 오죠? 저 인프제 같아요. 엄청난 칭찬 아닌가요? 음.
감기 걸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건 감기 아니지 않나? 요, 요. 빙키. 공연 때 기타 치면서 웃을 때 왜 웃는 거예요? 웃겨서. <laughs> 日本のお菓子何が好き? 모르겠는데 다 좋아요. 다 좋아요. 근데 진짜 위장 조심해야겠더라고. 뭔가 암에 걸릴 수도 있지 않을까. 계속 이런 식습관을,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그래서 좀 조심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엽떡 안 먹은 지 오래됐어요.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서. 카우보이비밥 다음에 어떤 거 볼까요? 지금 라브조도 보고 있어요. 불량연애. 그래서 지금 위 보호하려고 이제 위 마셔야죠. 최근에 불닭게티 먹었는데 피씨방 따라갔다. 프러시안 블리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여기서 먹어야겠다. 요구르트는 밥 먹고 먹어야 되지 않아요? 웨이팅. 웨이팅. 잘 듣고 계신가요? 시트감 버거 불닭 삼겹살 치킨 롯데이죠. 한국 도모다치한테 도쿄 하나도 약간. 아, 공복이에요, 유산균? 하나도 몰라가지고 제 스스로의 건강에 하나도 관심이 없어요.
음, 좋군. 이즈 솔로 어때요? 잘 들으셨나요? 비슷한 결로 웨이팅에도 뒤에 있는데요. 웨이팅은 막 기타 솔로까지 말할 건 아니고, 음, 예, 이건 뭐지? 이건가? 음, 이건가? 아, 좀 무서운데? 갑자기 듣기. 이거 하나 꺼면 되겠다. 약간 요런 바이브였어. 오, 저거 완전 그거네. 아무튼 요런 거였다 합니다. 민주. 근데 너무 저때 잠이 너무 오는 거예요. 근데 약간 잠이 오는 솔로였어. 근데 그 음원에선 좀 더 톤이 세게 나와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막 좀 더 막 distortion이 걸려서, 제가 distortion을 안 쓰거든요. 근데 약간 뭐랄까 그 음원에 잘 어울리게 해야 되니까 그런 것 같아. 그, 그거 블랙 테슬라 기타 소리. 맞아요. 이제 베이스 음역대가 아닌 나머지 드럼 제외하고는 기타예요. 퍼즈, 퍼즈 소리를 좋아해요. 약간 그냥 이상한, 이상한 거 좋아해서. 근데 막 뭔가 이게 설명을 퍼즈라 하긴 좀 그러고.
그러니까 퍼즈 느낌은 맞는데 퍼즈는 아닌 느낌. 아, 오늘 기타를 좀 못 치는 날이군요. 그러니까 이런 소리. 근데 제가 이렇게 센 거를 잘 안 좋아해서 이건 그냥 평범한 소리고, 센 건 안 좋아하는데 약간 이런 질감이 재밌다 해야 되나? 이런 게. 이건 뭐지? 음, 이건 이제 밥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것도 최근에 자는 거고. 음, 이게 밥, 밥벌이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거. Should Be You 이 절 verse에 어떤 소리가 있거든요, 기타로. 근데 잘 안 들릴, 잘 안 들릴 것 같아. 좀 재미난 소리가 있는데 라이브 오면은 잘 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다. 라이브 보러 오시고. 정하지 않았는데 정해지면 알려드릴게요. 후딱. <laughs> 자, 그럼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 다음에 오겠습니다. 저는 릴렉스로 좋죠. 그것도 약간 졸렸어요. 할 때. 피곤했어요. 안녕. 갈게요. 알겠습니다. 맛밥 잘거. 잘 주무세요. 잘 자. 고마워 맛있게요. 밥 맛있게 먹으시기. 하이.